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월 말의 이벤트 세 개를 한 번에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신규 포켓몬 등장과 더불어 미션 완료 시 각종 보너스가 주어지는 지속가능성위크. 두 번째는 원격교환과 반짝확률 증가, 포획 경험치 세 배, 각종 경험치 미션이 있는 프렌드십 데이. 세 번째는 한정 이로치 루부도와 관련 포켓몬이 등장하는 포켓몬스냅 기념 이벤트입니다. 이번 이벤트의 상세 일정입니다. 매번 달력 만드시던 나들님이 달력을 안 만드셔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지속가능성위크입니다. 사월 이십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신규 포켓몬인 거북손손과 거북손데스가 등장하는데요. 거북손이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긴 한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포켓몬 이름이 거북손데스가 뭐냐? 거북손데스는 물 바위 타입으로 공격 백구십사, 방어 이백오, 체력 백칠십육, 최종 씨피는 사십 기준 이천육백칠십오입니다. 퀵은 연속 자르기와 진흙 뿌리기, 물대포를 배우고요. 차징은 크로스첩, 스톤엣지, 풀묶기, 로켓 박치기를 배웁니다. 피포크를 확인해보니 쓸만한 포켓몬은 아닌 것 같아요. 상성상 풀에 엄청나게 약하기 때문에 쓰실 분들 계시면 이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생에서 질퍽이, 두더류, 깨봉이, 철시드가 더 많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깨봉이의 신규 이로치가 추가됩니다. 깨봉이는 약간 남색 톤으로 변하고요. 더스티나는 민트색으로 변하네요. 깨봉이는 잡으면 마리당 모래 칠백오십씩 줍니다. 엄청나게 꿀이죠. 쓰레기를 주우면 모래랑 이로치를 준다. 이벤트 컨셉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모래 칠백오십 보너스가 이걸 노린 큰 그림이었던 건가? 그리고 오 킬로미터 아래서는 디그다, 덩쿠리, 콘치, 꼬몽월, 체리버, 형광어, 두더류가 등장합니다. 레이드에는 알로라나시, 깨봉이, 라플레시아, 거북손손이 등장한다고 하고요. 이벤트 필드 리서치에서는 소미안, 또치마론, 거북손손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간 한정 리서치도 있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미션이 주어지는데 미션 참여자 수에 따라서 보상이 해금될 예정입니다. 일 티어 이천오백 명 참가 시 해금이 되며 전설 레이드 배틀의 수가 증가합니다. 이 티어 오천 명 참가 시 해금이 되며 무료 리모트 레이드 패스가 세 개 든 박스가 상점에 등장합니다. 삼 티어 만 명 참가 시 해금이 되며 포획 시 경험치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보통 이런 미션이 안 깨지는 경우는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보상은 전부 누적됩니다. 삼 티어까지 달성하면 일, 이, 삼 티어 보상이 다 나옵니다. 활동은 환경보호나 봉사활동 같은 나이언틱 홈페이지에 쓰여있는 활동을 하시면 되고요. 트위터, 페북, 인스타에 올린 후 태그 달고 나이언틱 태그하시면 됩니다. 포고뿐만 아니라 인그레스와 해리포터도 해당이 됩니다. 리워드는 이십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적용이 되며 미션에서 올리실 분들은 인게임 공지 한번 읽어보세요.
이제 다음 이벤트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프렌드십 데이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거 지속가능성위크 중간에 끼어 들어가는 이벤트입니다. 혼동하실까봐 한 번 더 짚어드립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야생에서 풀타입 포켓몬의 출현율이 증가하고요. 교환 시 반짝반짝 포켓몬이 뜰 확률도 증가합니다. 보통 두 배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적용될 경우 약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확률로 반짝이 포켓몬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환 가능 거리가 사십 킬로미터로 연장이 되기 때문에 더 멀리 있는 친구와 교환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포획시 경험치가 무려 세 배로 적용됩니다. 보시면은 엑셀런트 포획시 기본 천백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벤트 포획 경험치 세 배를 적용하게 될 경우 삼천삼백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고 여기에 행복의 알까지 키게 되면 마리당 육천육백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알 키고 일 분에 한 마리씩만 엑셀런트를 던져도 이벤트 내에 무려 백십팔만 경험치를 획득이 가능하고요. 정 자신이 없다면 그레이트로만 던지셔도 마리당 천이백 경험치씩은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포고폴로 포획해도 마리당 구백씩은 건져갑니다. 반짝반짝 포켓몬 확률 증가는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단 교환거리 사십 킬로미터는 두 시에 끝나는 듯하니 반짝 프렌드와 교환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백 마리 교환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시간이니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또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포켓몬을 잡은 거리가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으면 엑셀 사탕이 한 개 확정적으로 지급됩니다. 이번 이벤트 시간 동안 루어 모듈과 황로 모두 세 시간 동안 지속입니다. 코로나 터진 이후로 루어 모듈의 보너스 보는 건 처음 보는 것 같네요. 그리고 컬렉션 챌린지를 완료하게 될 경우 십만 경험치가 지급됩니다. 이거 꽤 자주 하는 방식의 이벤트죠. 오늘 탭에 보면 잡아야 되는 명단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매 시간마다 글로벌 챌린지 완료 시 이만 경험치가 지급됩니다. 매 시간마다 주는 거기 때문에 세 시간 전부 참여하시면 육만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즉 지속가능성위크 리워드가 삼 티어까지 다 열린다고 가정했을 경우 포획을 좀 열심히 하신다는 가정하에 이틀 동안 몇백만 경험치는 우습게 땡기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만큼 여러분의 지갑도 털리겠죠. 이제 마지막 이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포켓몬스냅 콜라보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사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부터 오월 이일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포켓몬스냅이 뭐냐면 사월 삼십일에 출시되는 포켓몬 게임의 하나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발매된 포켓몬 스냅의 리메이크 작품인데 이거 한국에 출시 안 된 게임이라서 존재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이게 정확히 뭐하는 게임이냐면 주인공이 렌틸 지방이라는 곳에 가서 포켓몬들 사진을 찍고 생태를 조사한다라는 게임입니다. 이것만 보면 사실 이게 뭐하는 게임이냐 싶긴 하던데 보다 보면은 그래픽도 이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과를 던져서 포켓몬이 밥을 먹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 포켓몬마다 각기 다른 행동을 하면서 사과를 먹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런 식으로 포켓몬을 유도할 수도 있는데 몇 번 보셨으니 아시겠지만 포켓몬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진짜 동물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죠.
또한 육지 포켓몬들 뿐만 아니라 물속 포켓몬들까지 구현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탐험 요소가 있는 게임답게 이런 식으로 길을 찾아서 각기 다른 포켓몬을 관찰할 수 있게도 해놨고요. 보시면 굉장히 이쁘죠? 제가 물 포켓몬 좋아하는 거 아실 분들은 다 아실텐데 이거 보고 나니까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심해 포켓몬들까지 구현되어 있는 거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포켓몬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어떨까를 가장 잘 표현해준 게임인 것 같아서 저는 아마 높은 확률로 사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땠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残されており、今回紹介したのはほんの一部です。
어쨌든 이게 사진 찍는 게임이다 보니 이벤트도 대부분 스냅샷 위주로 진행된다고 하네요. 일단 루부도의 이로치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포켓몬 사진을 찍다 보면 이런 식으로 가끔 루부도가 찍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찍힌 후 야생의 루부도 한 마리가 등장하게 됩니다. 원래 하루에 한 마리만 등장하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은 더 자주 등장한다고 하네요. 다만 기간 한정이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기간에만 루부도 이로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나중에 다른 이벤트로 풀 계획은 있다고 하네요. 얻으실 분들은 이번 이벤트 때 열심히 얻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야생에서는 연꽃몬, 선인왕, 꼬지보리의 출현율이 증가한다고 하고요. 레이드에서는 샤미드, 메가니움, 톱치의 출현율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냅샷 촬영에 관련된 필드 리서치와 시간 제한 리서치도 있을 예정인데요. 데이터 마이닝 보니까 야생 포켓몬 찍는 리서치도 있던데 야생 포켓몬은 포획화면 위쪽에 카메라 모양을 눌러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군침이 싹 도는 이벤트들이죠. 경험치랑 이로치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